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때 여자들은 두려워하면서도 크게 기뻐하며 서둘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마주 오시면서 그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다가가 엎드려 그분의 발을 붙잡고 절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래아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들은 거기에서 나를 보게 될 것이다. 여자들이 돌아가는 동안에 경비병 몇 사람이 도성 안으로 가서 일어난 일을 모두 수석사제들에게 알렸다. 수석사제들은 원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한 끝에 군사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말하였다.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 하여라. 이 소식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그를 설득하여 너희가 걱정할 필요가 없게 해주겠다. 경비병들은 돈을 받고 시킨 대로 하였다. 그리하여 이 말이 오늘날까지도 유다인들 사이에 퍼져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기쁜 나날들 되고 계세요? 네. 어젯밤에는 누가 이 공연 링크를 보내줬습니다. 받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없나? 네. 이제 아마 뭐 미국인 것 같은데 이제 요즘 공연이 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알고 계시겠지만 뮤지컬이긴 뮤지컬인데 뒤에 영상을 이렇게 화려하게 해가지고 정말 하나의 영화를 보는 것처럼 만들어서 예수님의 생애를 막 또 드라마틱하게 짜집게 해가지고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뭐 예전에 그 Jesus Christ Superstar, 그죠? 그거와는 또 다른 어떤 감동이 있는데, 그냥 그걸 보면서 느낀 건, 아니 이렇게까지 실감나게 전하는데 왜 세상은 변하지 않는 거지? <laughs> 그런 안타까움, 그냥 박수만 치고 구경만 하는 복음이 돼버리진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 그와 관련돼서 우리 부속가 한 거 검은 사제들에서 강동원이 부르는 거 들으셨어요? 멋있게 막 라틴어로 부릅니다. 부속가를. 예. 그렇게 아름다운 부속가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제 울려 퍼지기를 바라고요. 아무튼 오늘 이제 독서와 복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제자들이 부활을 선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부활을 선포하고 부활의 증거자가 되어서 용기 있게 세상을 향해 부활을 소리치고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베드로 사도가 말한 이 부분, 다윗이 그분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요. 그 구약의 인물 다윗이 이미 나 언제나 주님을 내 앞에 모시어, 내 앞에, 내 인생의 앞에 모시어 그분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기에 내 마음 기뻐하고 내 혀는 즐거워하였다. 내 육신마저 희망 속에 살리라. 그 죄 많은 육신마저 희망 속에 살리라. 당신께서 제 영혼을 저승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죽음을 이기신 거죠 벌써. 당신의 거룩한 이에게 죽음의 나라를 아니 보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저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신 분, 당신 면전에서 저를 기쁨으로 가득 채우실 것입니다. 네, 이렇게 정말 아름답죠? 네, 부활을 못 봤는데 이미 이렇게 구약의 다윗은 주님의 부활을 예언한 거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의 입에서도 터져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부활을 진심으로 내 인생에서 최고로 축하하지 못하는 이들이 있다면, 또 그래서 부활을 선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보다 정말 불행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기쁨을 노래하지 못하면 지금 다윗이 얘기한 모든 것들이 어떻게 돼요? 그냥 사라지고 없는 일처럼 되겠죠. 네, 그는 이제 우리 삶에 반드시 덮쳐오는 것들이 있어요. 삶에 우울이 덮쳐오고 공허가 덮쳐오죠. 네, 그거랑 싸울 능력이 없습니다. 부활을 모르면요.
아무리 싸워봐야 소용없습니다. 지게 되어 있어요. 언젠가는. 꿋꿋이 좀 버텨보려고 하지만 속에서는 한과 울음이 터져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 부활을 노래하지 못하면 죽음, 죄와 싸울 능력이 없죠. 그죠? 인생은 서서히 부서지고 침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의 특징 뭐예요? 사람하고 싸웁니다. 그죠? 이념하고 싸우고 그렇게 삶을 소비하죠. 하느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니라 무력과 재물에 의지하면서 전쟁만 일으키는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현대인들이 많이 겪고 있죠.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이해하고 아무리 사랑을 해도 삶에는 계속 전쟁만 일어나는 거예요. 예. 주님이 주시는 그 평화는 부활 뒤에나 받는 건데, 예, 계속 전쟁만 일으키죠. 왜? 안 죽으니까. 그죠? 이들은 어떻게 되냐면 흔들리는 신앙 속에 살게 됩니다. 부활을 축하하지 못하니까 계속 흔들립니다. 아, 믿어도 되는 거야? 아씨, 이거 되는 거야 마는 거야? 계속 흔들리고 멈춰선 신앙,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한 채 멈춰선 신앙을 살게 되고요. 평화가 당연히 없죠. 두려움만 가득합니다. 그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세상과 마주하고 사람과 마주하고 살아가게 되고요. 멈추지 못하는 게 있어요. 아무리 멈추려고 해도 험담을 멈추지 못합니다. 불평을 멈추지 못합니다. 거짓을 멈추지 못하고 위선을 멈추지 못하고 상처와 원망에 매몰되어 버리죠. 이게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이 겪게 되는 일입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뭘 찾아 나서냐면 이제 기쁨과 희망을 찾아서 나서죠, 그죠? 네. 여러분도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부활해서 기쁨과 희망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죽어야 되는데 자꾸 세상을 누리려고 합니다. 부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평생 해봐요. 없죠. <laughs> 세상을 누리라는 사람들이 어떻게 부활을 체험합니까? 세상에서 죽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영원한 삶, 예수님과 함께 죽고 부활하고 영원한 삶을 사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 채 기쁨과 희망을 찾으니 어떻게 되겠어요? 답이 없죠. 예, 신앙의 감을 못 잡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공부하면서도 땅만 쳐다보고 살게 되는 겁니다. 예. 마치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처럼 그렇게 연구하고도 눈앞에 드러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지 못한 채 부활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거죠. 오늘 복음에서도 이제 여자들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여성의 존엄에 대해서 교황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보세요. 새로운 구원의 시작, 누굴 통해 시작했죠? 성모님이죠? 여성을 통해 새로운 구원의 시작을 시작하셨잖아요. 그리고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것 누구를 통해 시작했어요? 여성입니다. 여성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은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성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남성분은 한 네 분밖에 없는 것 같죠? <laughs> 그래서 뭐 조심스럽긴 하지만 제가 이제 다른 얘기지만 써놓은 건 아닙니다. 이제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의 어떤 글들을 보면 여성사제가 생길 것 같아요? 안 생길 것 같아요? 신문에서는 끊임없이 나중에는 생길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네. 근데 제가 볼 땐 안 생겨요. 제가 볼 땐 안 생겨요. 네. 왜냐하면 여성 사제를 바라는 그 내적인 욕구에는 이 사제직을 어떤 지배 계급으로 보는 시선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사제가 지배 계급인가요? 아니에요. 섬기는 겁니다. 네, 분명히 성모님의 역할이 있고 예수님의 역할이 아름답게 빛나는 것처럼 그건 구원의 역사에서 역할의 문제지 높낮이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죠? 실제로 여성, 성인들이 제가 알기로는 더 많고 아름답습니다.
특히 요즘에 우리가 자비의 구일기도 하고 있죠. 그 누구한테 얘기했어요? 파우스티나 성녀. 그죠? 파티마에서도 누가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왜? 루치아 수녀님 또. 대부분의 어떤 하느님의 메시지, 성모님의 메시지는 여성을 통해서 세상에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역할인 거예요. 예. 남자들은 힘차게 또 복음을 선포하고 미사를 지내고. 예. 물론 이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건 교황님의 어떤 가르침에 근거한 저의 해석이겠지만 저는 그렇다. 결코 경쟁 관계가 아니고 협력자면서 고유한 역할이 있다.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를 우리가 모른 채 마치 아우 저 신부님은 자꾸 이렇게 그죠? 지배하고 시키고 우리는 왜 보필만 해야 되지? 뭐 이런 마음이 들어오기 때문에 서로 욕심을 내고 지키려는 마음들이 생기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옆으로 좀 많이 샜는데 이제 보면 여성들이 이제 부활을 전하죠. 그리고 이제 갈릴래아로 가라 라는 걸 전하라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부활을 전하는 신앙에 대해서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활을 전하지 않는 신앙, 부활에 대해서 입을 닫는 신앙, 부활이 없는 것처럼 사는 신앙, 이것은 단순히 소극적이거나 소심한 신앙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뭘 의미하냐면 이건 부패한 신앙이에요. 부패한 신앙입니다. 부패한 신앙, 타락한 신앙, 악마의 신앙, 무덤에 갇힌 신앙입니다. 중간은 없어요. 중간은 없습니다. 부활의 증인이 될 것이냐, 아니면 부활을 은폐할 것이냐, 선택해야 됩니다. 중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중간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부활을 은폐한 겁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신앙일 뿐인 거예요. 전하지 않으면 신앙의 기쁨은 성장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걸 구체적인 현실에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여러분은 부활의 증인이 되고 있어요? 말이 없어요. 자녀들에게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뭐의 증인이 되고 있어요?
엄마처럼 열심히 살면 성공한다. 그렇죠? 재물의 힘의 증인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데 다른 것들을 다 증거합니다. 네, 이거 써봐, 이거, 야, 이 피부가 증거한다, 야, 이렇게. 화장품의 <laughs> 증인, 뭐 이렇게. 다른 것들은 다 증거하고 증인이 되지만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을 자꾸 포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부패하고 타락해버리고 무덤에 갇힌 신앙인이 된다. 이걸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예가 이제 오늘 나오는 거예요. 수석사제들 부활을 은폐해버리죠. 부활을 은폐해버립니다. 설명을 했지만 부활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부활이 있으면 자신들의 기득권도 무너지고 자기도 삶을 바꿔야 되거든요. 그리고 경비병들 보십시오. 돈을 받고 어떻게 해요? 시키는 대로 합니다. 돈을 받고요. 그래서 부활이라는 엄청난 사건이 그들에게는 뭘로 마무리되죠? 그냥 시체를 훔쳐간 사건. 그냥 예수님이라는 위대한 예언자가 있었다. 참 많이 사랑한 사람, 사랑한 분이었다. 라는 걸로 마무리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신앙의 부활은 없고 사랑만 남고 사랑 타령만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 어쩌라고요? 사랑했으면 같이 죽고 부활을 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사랑만 받고 싶은 거잖아요. 부활은 없잖아요. 증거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서 무슨 치유를 바라고 새로운 삶을 바랍니까? 안 그래요? 그냥 기억 속에, 무덤 속에 머무는 거잖아요. 그죠? 수석사제들은 군사들을 설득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어떤 사람들이 하는 짓이냐면 돈을 숭배하고 부패한 이들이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여기에 넘어가 있어요. 돈이 주는 안정과 평화를 선택하고 부활에는 입을 다뭅니다. 돈에 매수돼서 부활에 입을 닫는 거죠. 말하자면 땅과 현실만 보면서 세상이 가라는 대로 가고 돈이 시키는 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누구의 종이죠? 돈의 종인 거예요. 세상의 종인 거예요. 주님의 종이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돈이 시키는 대로 했으니까요.
돈이 시키는 대로, 세상이 시키는 대로 계속 새로운 아파트로 옮겨 다니면서. <laughs> 예수님께서는요, 평안하냐? 라고 물으시죠. 계속 평안하냐? 평화를 계속 챙기십니다. 예. 주님이 주시는 어떤 부활의 평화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고, 그 다음 갈릴래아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갈릴래아로 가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빈 무덤을 목격했으면 갈릴래아로 가야 됩니다. 이 갈릴래아가 어떤 곳이냐? 예수님께서 앞서가신 곳입니다. 따라가야죠, 당연히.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다리는 곳입니다. 가야죠, 만나려면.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는 곳이 바로 갈릴래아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갈릴래아입니다. 예. 근데 우리가 보통 갈릴래아로 가는 게 아니라 많은 경우 어디로 가요? 예, 그냥 무덤으로 갑니다. 무덤에 남아있어요. 그냥 기억 속에 아까 말한 것처럼. 아, 예수님은 참 좋은 분이셨지? 맞아. 갈릴래아로 가야 새로 시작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세상에 가라는 대로 가지 말고, 돈이 시키는 대로 하지 말고, 무덤덤하고 우울하고 소용없다고 외치는 그런 신앙 속에 남아있지 말고 이제 갈릴래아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승천을 보겠죠. 그리고 어떤 그 나날들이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고 정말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을 살겠죠. 이게 여러분이 해야 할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라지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신앙을 쓸데없다라고 느끼게 되고 냉담의 길에 들어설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 여러분 갈릴래아로 갑시다 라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의 갈릴래아가 어디인지 생각해보는 오늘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